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해서 여론조사 내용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이제 40%를 또 한 번 돌파를 했고요. 이제 지지율이 무려 42%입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그 민노총 집회가 이제 반영을 할 거예요. 반영이 될 거예요. 그게 이제 오늘의 이제 42.4%입니다. 지금까지 그 민주당에서 가짜라고 여론조사 업체 뭐 고소 고발하겠다라고 하는데 그 고소 고발 하려면 이제는 데일리안도 해야 되는 거죠. 데일리안이 어딥니까? 민주당이 함부로 고소 고발할 수 없는 언론사죠. 그런 만큼 정말로 제가 시청자분들께 어떤 뭐 여론조사가 조작된 여론조사를 제가 가짜로 인위적으로 소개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지지율이 이 정도로 높아요. 2주 동안 12%가 폭등을 했고 전 연령, 전 지역에서 다 폭등을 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청년 세대, 20대, 30대가 지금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 조금 우리가 어르신분들께는 좀 서운하실 수 있겠지만 또 어르신분들도 기분 좋게 받아들여 주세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우파하면 60대 이상이 지지하고 민주당은 이제 40대, 50대가 지지하고 2030은 이제 애매한 뭐 이런 상황이었다면 이번에 2030에서 지지율이 확 오르는 바람에 대통령 지지율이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참 어르신분들께서도 기분 좋을 내용인 겁니다. 2030 청년들이 확 들어온 거예요. 저는 그 과정에 있어서는 지금 신남성연대나 뭐 그라운드 C 그리고 젊은 시각이라는 유튜버도 요즘 활동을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은근슬쩍 묻어가는데 그러한 유튜버들이 지금 이제 청년들을 많이 좀 유입을 시키지 않았나. 예. 거기 제가 낄 자격 있죠? 예. <clears throat> 구독자는 제가 많지 않나? <laughs> 예. 그렇지만 예, 농담이고요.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저 40대만 우리가 40%로 끌어올리면요, 대통령 지지율 50% 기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로 그 예전에 이준석이 말했던 그 세대 포위론, 그걸 우리가 이제 해야 된다고 봐요. 그 이준석이 말한 세대 포위론은 그건 허구였지만 전 이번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 게 뭐냐면 그 어저께 제가 그 한번 인터뷰도 했었죠. 그 이제 40대 딱 형님, 40대 형님 가장에다 아이도 키우고 있는 40대 형님이 젊은 시각 방송 보고 대전에서 막차 타고 올라와서 첫 차 타고 다시 내려갔다는 거예요. 그분은 한때 문재인을 찍었었고 민주당 지지자였답니다. 그런데 이번에 계엄 선포 보고 젊은 시각 보고선 이 관저까지 오셨대요.
저 지지율 40%까지만 40대를 이제는 우리가 견인을 시키면요, 대통령 지지율 50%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 고무적인 게 뭐냐면 국민의힘 지지율인데, 지금 민주당은 거의 6% 폭락했고 국민의힘이 11%가 올랐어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 좀 제가 제 시청자분들께 부탁드릴게요. 국민의힘 그냥 없다 생각하고 놔두세요. 비판할 것도 아니고 그냥 안 보인다, 나는 안 보여 하고 놔두세요. 뭐 어차피 뭐 하는 게 더 방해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없다 생각하고 우리 청년들 보고 힘내시고요. 대통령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요, 국민의힘 지지율은 알아서 동반 상승합니다. 이번에 이 국민의힘 지지율이 23%, 41%까지 뭐 국민의힘이 뭘 잘해서 오른 겁니까? 아니잖아요. 왜 오른 줄 아세요? 우리가 서로 이간질 안 하고 내부 총질 안 해서 오른 거예요. 그 한동훈 있었을 때 왜 떨어졌어요? 왜 37%가 23%까지 떨어졌냐고요. 그 한동훈이라는 사람이랑 그 탄핵파랑 계속 내부 문제 갖고서만 때리니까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고, 그리고 지금은 내부 문제로 안 싸우니까 오르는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 부탁드리는 거는 뭐 나는 뭐 권영세가 싫어, 나는 권성동이 싫어, 나는 뭐 김재섭이 싫어, 나는 누가 싫어, 나는 뭐 한지아가 싫어. 알겠는데요. 우리는 지금 거기 관심 밖으로 두자고요. 우리는 잘한 사람, 윤상현 잘했다, 누구 잘했다. 우린 잘한 것만 계속 띄우는 거예요. 왜 젊은 시각이 왜 항상 내부 문제와 관련해서는 최대한 입장을 삼가고 왜 그 중에서도 정말 잘한 것만 끄집어내서 방송을 하냐. 그래야 지지율 오르고 그래야 시청자분들이 실망 안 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저는 그 생각하는 거예요. 이번에도 그 원의 59명의 원의 당협위원장분들이 탄핵 반대 모임을 지금 결성해가지고 매일 관저에 나오겠답니다. 원희룡 장관도 지금 합류를 했어요. 잘했잖아요. 잘한 거 우리가 칭찬해 주자는 겁니다. 못한 거는 진짜 이 꽉 깨물고 뭐 안 보인다 넘어가고요. 잘한 건요, 잘했다. 너무 잘 나왔다. 이렇게 나와줘야 힘이 난다. 특히 이번에 그 심재철 국회 부의장 이제 고문, 김선동 전 사무총장이 이제 간사로 왔고, 이용 의원도 있고 이상규 뭐 예. 원희룡 장관까지. 얼마나 이게 참 기분 좋습니까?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 실어 주자고요. 아쉬워도 잘하고 있다. 지금은 우리가 서운한 말 할 때가 아니라 저는 힘낼 말만 해야 될 때라고 보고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것도 좀 대단하다 봅니다. 그래서요, 저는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이번에 원외 당협위원장분들의 이런 참여 참으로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김장겸 의원도 또 나오시고요. 참 감사합니다. 다음으로요, 오늘 조금 중요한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해요. 수상한 내용입니다. 아직까지 저들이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지금 TV조선에서 지금 나온 얘기인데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런 의혹이 터집니다. 공수처가 왜 하필 서부지법에 청구했냐. 이게 좀 이상하잖아요. 네? 왜 서부지법이야. 그래서 이거 쇼핑 아니야? 근데 지금 무슨 의혹이 터지냐면 원래 공수처가 그 공수처법에 따라서 중앙지법에 체포영장을 청구했는데 기각이 돼서 몰래 다시 한번 서부지법에 재청구하는 편법을 쓴 거 아니냐는 이러한 지금 의혹이 터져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의혹을 딱 물어봤죠. 이거 이런 일이 있냐. 그러니까 윤상현 의원실에서 물어본 거예요. 혹시 중앙지법에 공수처가 체포영장 청구한 적 있냐? 거기서 답변이 뭐라 왔냐면 답변이 어렵다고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윤상현 의원이 지금 제기하는 의혹이 뭐냐면, 아니 내가 중앙지법에다가 혹시 공수처에서 체포영장 청구 날라왔어요? 아 그럼 맞다, 기다, 아니다 하면 되잖아요. 근데 말 못하겠대요. 이런 게 어딨어 진짜. 그래서 지금 터져나오는 의혹이 뭐냐면 이거 설마 뒤로 중앙지법에 청구했다가 기각되고선 서부지법에 청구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지금 터져나옵니다. 그러면 좀 이제 이해가 되죠. 왜 저들이 서부지법에 이렇게 고집을 했나 봤더니 중앙지법에서 한번 기각을 당한 게 아니냐. 문제는 뭐냐면요. 공수처한테 물어봤대요. 너희 혹시 중앙지법에도 청구했었어? 저희 답이 어렵습니다. 아니 답이 어려운 게 뭐예요? 청구 안 했다. 우리는 서부지법에만 했다. 하면 끝나는 일을 윤상현 의원이 이게 물어보니까요. 답이 어렵다. 관련법에 의해서 답이 어렵답니다. 죄송한데 공수처 그 우리 김밥 매니아분들 관련법에 따르면요. 공수처는 서울중앙지법에만 체포영장 청구할 수 있어요. 그 관련법에 의해서 답이 어렵다는 우리 김밥 천국 여러분, 중앙지법에만 청구하라고 공수처법에 떡하니 써 있는데 그 관련법에 따르지 않고 왜 서부지법에 청구했냐고요. 네, 제가 다시 한번 또 언급 드릴 테니까요. 제가 좀 기다려주세요. 백골단 얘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만에 하나 이 중앙지법에 청구했던 이런 의혹 제기가 사실이라면 그러면 이건 당연히 체포영장 무효죠. 당연히. 아니 그럼 한번 기각된 다음에 법원을 옮겨가지고 다시 청구하고 그럼 또 기각되면 또 법원 옮겨서 청구해요? 말이 안 되잖아. 아니 그렇게 따졌으면 우리도 이재명 5만 법원에다가 청구하면 하나는 걸리겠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재청구를 하더라도 그 취지와 이유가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까지 무차별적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곧바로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 측에서는 2차 체포영장에도 헌법재판소에다가 권한쟁의 심판, 이의제기하겠다. 이제 가처분하겠다. 이제부터는 진짜 이거 다 걸려드는 겁니다.
이거 시간 길어지잖아요. 헌법재판관들 머리 터질걸요? 머리 골치 아플걸요? 아, 그렇죠. 왜냐면 지금 헌법재판소가 원래 2달 안에 대통령 탄핵시키려고 그냥 마음을 먹었던 상태예요. 이미 마음을 굳힌 상태였다고요. 그런데 일단 첫 번째로 지지율 44%, 42% 어떻게 탄핵시켜요? 이거 만약 탄핵시키면 진짜 폭동 나거든요. 박근혜 대통령은 지지율 4%니까 된 거지. 참, 진짜 이거 어쩌다가 나라가 이런 범죄당이 됐는지요.